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셀리 유튜브 구독자 언니 오빠들, 아프리카 시청자분들 모두 안녕. 유아. 오늘 먹을 메뉴는 엽기떡볶이 오리지널 맛 치즈랑 비엔나랑 메추리알을 추가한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개맛있겠는데요? 아우, 속 쓰려. 아, 죽겠네. 개꿀맛. 음. 저요? 정 하나요. 매워요.
칠사비유엠에스유 열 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서오세요. 음. 국물에다가 음! 아, 계란 노른자 맞아. 와. 개 인정. 먹방하다 남으면 방송 끝나고 맛있는 거는 또 먹게 돼요. 메추리알을 부셔볼까?
잘 부셔지지 않습니다. 오, 일단 부시긴 부셨어요. 오, 메추리알 부셨어. 음, 개맵다. 와, 엄청 매워요. 어, 콧물. 부셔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요? 잘 안 부셔져요. 너무 작아서. 와, 나는 신장동 사는 개심통입니다. 제 친구는 지금 침대에서 뭘 할까요? 그게 뭔 개소리죠? 치즈 개 조금 있어요. 음. 네, 맛있어요. 좀 기분이 풀리는 느낌이야. 저 스물여덟이요. 음. 마음껏 먹고 마사지를 받는다고 살이 빠지진 않아요. 근데 다이어트는 굶어서 빼면 안 되지만 덜 먹는 것밖에 답이 없어요. 진짜 먹을 거 다 먹으면서 운동해서 빼려면은 거의 뭐 국가대표 수준 있죠. 거의 뭐 그 정도로 운동해야 될걸?
저는 스트레스 받으면 마사지 받으면서 풀긴 해요. 저는 방송 쉬는 날 아니면 방송 꺼져 있을 때 아무것도 안 먹어요. 가끔 사람들하고 있는데 친구들도 진짜 일, 이 주에 한 번씩만 보기 때문에 사람들 만나면 밥 먹는데 그걸로는 안 쪄요. 그래서 방송 꺼져 있거나 이제 혼자 있을 때는 무조건 굶죠. 근데 어느 날 이제 쉬는 날이라든지 내가 기특한 날은 이제 밥을 먹죠. 방송할 때만 먹어요. 저도 방송에서 이렇게 먹고 끝나고 또 먹고 또 먹고 막 하니까 살이 진짜 너무 찌는 거예요. 와. 그래서 막 진짜 투턱 생기고 막 옷 입었는데 뱃살 막 삐져나오고 이렇게 앉으면은 배가 접히는 거예요. 지금은 조금 접히긴 한데 그렇게 막 심할 정도는 아닌데 그래서 안 되겠다. 방송 끝나고 아무것도 먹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진짜 아무것도 안 먹으니까 진짜 배가 여러분들 엄청 미친 듯이 고픈 거야. 잠도 안 오고. 처음에 너무 힘들었거든요. 잠들기 전에 안 먹고 자는 거. 계속 안 먹다 보니까는 잠은 안 오는데 살은 빠지더라. 음, 한 번 찐 적 있어요. 심하게 접히는 거지 이제. 음, 살짝 묻었어요. 음, 오지 않을까? <clears throat> 음, 근데 최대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러면 그게 좋은 분들 한해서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악플러분들도 같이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너무 상처를 더 크게 받아. 그게 나한테 안 좋은 말 하는 거 걸리고 싶잖아요. 근데 실제로 자기가 당하면 잘 안 돼. 친구들 백 명이 나 이쁘다고 해주고 웬 이상한 아저씨가 날 오늘 아침에 성희롱을 했어요. 한번 찌찌 한번 빨아보고 싶네? 그럼 그 여자는 하루 종일 친구들이 예쁘다는 말보다는 그 아저씨가 왜 나한테 찌찌를 빨고 싶다 했지? 아, 너무 소름 돋아. 이 생각만 하게 된다니까? 저만 그럴 것 같죠? 그러니까 음, 저를요? 아니, 전 웃겨. 응, 응. 아, 실명제? 강퇴시키거나 고소장을 보내거나 욕을 하겠죠? 이득보다 손실이 더 크게 느껴지는 건 당연한 거예요. 맞아. 신기해, 그런 게. 지금은 동료죠, 동료. 싫어요.
그 이야기는 그만하면 안 돼요. 별로 재미없는데. 상대방 없는데 계속 이야기하는 거 싫어. 불편한 사이여서가 아니라 이 상황이 불편해요. 떡볶이 주제인데 만 구천 원. 비싸다고 안 느끼나요? <clears throat> 근데 비싸게 팔아야 사장님도 먹고 살지. 너무 막 단가를 낮추려고 하면은 간장에다가 이상한 거 섞고 고추장에 이상한 거 섞고 참기름에 이상한 거 섞고 버리잖아요. 차라리 나는 정 가격 주고 이상한 거 안 섞인 거 먹고 싶어요. 음, 음. 뭐? 정 가격을 주고 이상한 걸 넣는 사람들도 많다고? 헐, 그럼 진짜 안 되는데. 그러면 좀 곤란한데요? 그 싸고 양 많게 아이스크림인가 소프트콘인가 뭐 해서 대박 나신 분 나중에 뭐랬지? 뭐 때문에 문제 내가지고 문제 나가지고 문 닫지 않았어? 음, 잠깐만. 아, 맞아. 배달비.
점점 음식점들 다 대행업체 쓸 것 같아. 아, 카스랑. 맞아, 맞아. 주시요? 응. 호박 마음에 들었님 어서오세요. 음. 호식이로요? 엽떡 알바 일 년 차래. 아, 진짜? 왜 그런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치킨값을 올리자니 말이 많으니까 배달료를? 음. 그 인터넷 글 중에서 전화로 주문을 하고 교촌치킨 테이크아웃을 하려고 갔는데 테이크아웃 안 된다고 배달료 달라 그랬다던데. 맞나? 그걸 보고 헐 대박 이랬는데 막 그랬대요. 라고 써 있었어요. 음. 다 같이 장사를, 장사할 때 가격을 올리는 걸 담합이라고 하죠. 담합. 그치, 먹는 사람은 먹지. 교촌 외국에서 <clears throat> 장사 엄청 잘 된다고 들었었는데. 하, 저 스타크래프트는 쇼미더머니 치면서밖에 못해요. 근데 항상 궁금했는데 스타 할 때 컴퓨터랑 쇼미더머니 하면서 하면은 상대방도 음, 혼자 여행 별로. 저 혼자 여행 좀 많이 가봤는데 너무 힘들었어. 그리고 혼- 나는 혼자인데 주변에 커플이고 가족들이잖아요. 악착같이 벌어서 나중에 제가 하고 싶은 사업이나 공부가 또 생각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 편안하게 공부하고 사업하게요. 지금 당장은 하고 싶은 게 별로 떠오르지가 않거든요. 딱히 하고 싶은 것도 갖고 싶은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공허한 상태? 그리고 늘 별풍만 고프고. 근데 그런 나를 욕할 순 없잖아. 그치? 나라도 그냥 난 이런 상태인가 보다. 열심히 별풍선 벌면서 열심히 나중에 내가 하고 싶은 게 생겨지면 그때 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날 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도 막 꿈이 있고 목표가 있었을 때가 있었겠지만 지금도 있겠지만 가끔 사람이 자기가 어느 방향을 보고 달려가는지 까먹을 때가 있어요. 막 내가 고장난 자동차 마냥 엑셀만 받고 있는데 가는 곳이 어딘진 몰라요. 근데 나도 언젠간 목표가 생기고 꿈이 생길 건데 지금 목표가 없다 해서 돈 안 벌고 침대에 자빠져 누워있고 음, 그러면 좀 그쵸? 공감된다고요? 신기하네. 예쁜 여자애들은 대부분 남자친구 없던데 못생긴 여자애들은 남자친구 남자들이랑 팔짱 끼고 다니고. 음, 음. 글쎄, 이쁜 애들도 남자친구 많던데? 이상하다. 그리고 못생긴 애들이 결혼도 빨리 해요? 그런가? 음.
진짜요? 근데 연애나 결혼한 커플들 보면은 멀리서 보면 다 행복해 보이잖아요. 근데 그런 말 있죠. 멀리서 보면 희극이요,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 커플들 생각보다 여러분들 헬파티예요. 막 사람들 앞에서는 싸우면 안 되니까 그냥 막 웃는 거지. 친구들끼리 있을 때 커플 있는 애들 들어보면은 진짜 힘들어서 죽을라 그래 진짜. 막 그거 참고 만나는 거야. 음, 진짜 힘들대. 결혼도 그렇고 연애도 그렇고 진짜. 아, 애기 낳으면 여자들은요 몸에 있는 칼슘부터 모든 게 다 애기한테 가기 때문에 탈모가 올 수도 있고 일단 몸이 한 백분의 일로 약해진대. 애긴 낳고 싶은데 사실 그건 무서워. 막 치치도요 처질 수도 있대. 음, 애기 낳을 때만. 그러면 몸이 너무 아파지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합병증부터 병 엄청 자주 걸린다던데. 동생님 어서오세요. 맞아, 연애는 헤어질수록 늦지 결혼은 더 힘들 것 같아. 맞아. 근데 아, 남편들이 똑같이 산후우울증이 온대요. 마누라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그것도 다 받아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사람이 히스테리를 부리기 시작하면은 제일 가까운 사람한테 부린단 말이야. 그래서 남편을 진짜 쥐잡듯이 괴롭힌대요, 진짜. 오. 그러니까 이게 스트레스를 남편한테 푸는데 그 남편을 거의 뭐 잡아먹는 듯이 막 한대요. 근데 나도 남자친구가 있었었어서 아는데 뭔가 남자친구가 있으면 걔가 제일 편하고 내 사람이니까 만났겠지? 그러면 내가 안 되는 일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다 걔 탓처럼 느껴져. 막 내가 너만 없었으면은 이런 생각이 들어. 그러면 되게 못된 생각인데 그래서 전 연애 안 해요. 사실 걔 탓 아니거든요. 근데 걔가 미워져. 다 너 때문인 것 같아. 막 이런 생각이 들어. 어, 근데 그렇게 막 그 내 남자친구를 미워하고 막 그렇게 하는 내가 너무 싫어. 막 내 남편만 아니었으면 셀리님 제가요 이런 분들 많죠.
빵대님 어서오세요. 저 임신하면요 모르겠어. 요즘은 안정제랑 수면제 잘 먹으면서 잘 자고 있잖아요. 근데 그래서 안 사귀고 결혼 안 하잖아. 근데 애 임신하면은 그거 먹으면 안 되잖아. 걱정 걱정. 믿습니까? 여보세요. 북한을 제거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팬가입해달라는 뜻이잖아요. 여보세요? 저기요. 제 말 못 따라줬어요? <laughs> 호르키님 어서오세요. 와, 근데 요즘 주식하는 사람들 엄청 많더라. 나 아는 언니는 주식을 하는데 진짜 하루 종일 뭐 뭔지 모르겠는데 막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있어요. 그것만 보고 있어. 그냥 언니 뭐 했더니 아 여기는 뭐 오르는 데인데 뭐 뭐 무슨 일만 안 터지면은 여긴 주식 오를 거야 막 하면서 막 얘기해. 그래서 우와 진짜 하면서 막 막 이렇게 막 올라가던데 막 언니 이걸로 돈 버는 거야? 그랬더니 맞대. 개 신기하더라. 막 뭐가 이렇게 막 위로 아래로 막 올라갔다 내렸대. 주식하고 떨어지면 밥이 안 넘어가요? <laughs> 아, 그분 아니에요. 그분은 그분 언급 no no. 그리고 누군지 추측도 하지 마요. 저 친한 언니들 굳이 그러니까 이름 언급하면 이간질러들이 생겨서 아예 말하고 싶지가 않아. 내가 누구를 만났고 어떤 비제이랑 있었고 이런 거에 대해서.
아, 비트코인이요? 단무지인데 다 먹었어요. 아, 진짜. 음, 저요? 어제 답답해서 하루 종일 걸었거든요. 계속 걷다가 포차에 가서 소맥을 말아 먹다가 집에 왔죠. 혼자서. 뛸 걸 그랬나? 답답함이 안 풀리네.
수고했어요. 정말 고생했어요. 그땐 나의 자랑이죠.